글로리어스의 주력 모델인 대칭형 마우스 모델 오의 후속작 모델 오투 프로 리뷰 들어가겠습니다. 글로리어스 모델 오투 프로는 디에이엠에프 이 점 영 센서를 사용한 대칭형 마우스입니다. 세로 백이십팔 밀리미터, 가로 육십칠 밀리미터, 높이 삼십팔 밀리미터, 무게 약 오십구 그램의 초경량 마우스입니다. 이게 polling rate 천 헤르츠까지만 지원되는 모델 오투 프로가 있고 사천 헤르츠와 유선 안정 최대 팔천 헤르츠까지 지원되는 오투 팔케이 프로가 있거든요. 약 사만 원의 가격 차이가 나니까 실수 없이 본인 취향에 맞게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polling rate 천 헤르츠 기준 한 번 충전으로 최대 팔십 시간 사용 가능, 사천 헤르츠는 최대 서른다섯 시간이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포케이 polling rate를 쓰게 되면 어떤 제품이든 진짜 배터리 빨리 닳거든요. 수시로 충전을 한다는 마인드로 게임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래도 제가 썼던 지울브스의 하트풀보다는 포케이 상태에서 배터리 유지 시간이 길게 느껴졌습니다. 뭐 체감의 영역이니 참고만 하시고요. polling rate 팔천 헤르츠는 유선 사용 시라는 조건이 붙어있기 때문에 배터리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질감이 들어간 매트한 코팅입니다. 비대칭 모델인 디투 프로는 마우스 견인에 약간의 아쉬운 부분이 있었던 데 반해 오투 프로는 견인에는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결국 이 오른쪽 형태에 의해서 마우스를 견인하는 힘의 형태가 갈리는 것 같습니다. C타입의 paracord 충전 케이블이고요. 팔천 헤르츠를 쓰고 싶어서 유선 사용하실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자면 완전 흐물흐물하지도 않고 레이저의 flex 케이블이나 맥시 케이블처럼 엄청 탄탄하지는 않습니다. 딱 중간 지점 느낌이고요. 수신기에는 포케이 성능 표시가 되어 있고 마찰을 위한 고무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고무 성능 빡시고 좋습니다. 입력 지점 가깝고 구분감 확실합니다. 가동 범위가 길어 보이지만 반발력이 좋은 덕분에 광클 시에도 로스는 없습니다만 대칭형 마우스 특성상 그립에 따라 클릭하는 위치가 비대칭 모델인 디투 프로에 비하면 상대적으로 제각각일 겁니다. 때문에 어디를 클릭하냐에 따라 느껴지는 키압에 아주 약간의 차이가 있고, 키압이 약한 마우스를 좋아하시는 분인데 클릭부의 아래쪽이나 사이드 쪽을 클릭하는 분이라면 조금 불편할 수 있는 키압입니다. 비대칭 모델인 디투 프로는 휠의 걸림이 아쉽다고 말씀드렸는데 비슷하긴 하지만 오투 프로가 조금 더 걸림의 구분감이 있는 편입니다. 그래도 다른 마우스들에 비하면 걸림이 좀 뭉툭한 편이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피트는 각 모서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피트 자체가 얇고 라운딩 처리가 잘 돼 있어서 슬라이딩과 브레이킹 밸런스가 잘 잡혀 있습니다. 디투 프로에는 동봉돼 있었던 추가 피트가 오투 프로에는 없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소프트웨어를 통해 키 설정, 디피아이 설정, polling rate 설정 등을 바꿀 수 있습니다. 글로리어스 제품의 특징 중 하나가 마우스 클릭 행위 자체에 대해서 정말 디테일한 조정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저는 쓸 생각이 없어서 거들떠보지 않는 옵션이지만 마우스 스위치의 하드웨어 선에서 어찌할 수 없는 부분들을 소프트웨어로 충족시킬 수 있는 나름의 장점 같습니다. 저는 과거에 오 프로도 꽤 괜찮게 썼었던 좋은 기억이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오투 프로의 출시도 반가웠습니다. 제법 사이즈가 있는 대칭형 마우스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길게 느껴져서 컨트롤이 힘들다거나 하는 느낌이 없습니다. 이 이유는 마우스의 세로 길이 중 위쪽으로 뻗은 비중이 더 커서 아닐까 싶습니다. 조이기어의 에프케이 원 플러스는 O two Pro와 상당히 유사한 shape을 가졌고 세로 길이는 백이십팔 밀리미터로 동일합니다. 하지만 에프케이 원 플러스는 손 밑으로 찌르고 들어오는 부분이 있어서 내 손 안에서 마우스를 컨트롤하는 느낌을 갖기 힘들었거든요. 그런데 O two Pro는 에프케이 원 플러스와 동일한 길이임에도 내 손 밑으로 찌르고 들어오는 부분 없이 적당하게 깎인 밑둥 때문에 손 안에서의 움직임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거기에 등 쪽에 완만하게 분배된 높이 덕분에 등이 높다라는 느낌보다는 편안하게 지지해준다는 느낌을 줘서 호불호가 상당히 적은 대칭형 마우스가 될 만한 shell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성비의 상징이었던 Glorious라고는 해도 사천 헤르츠 기본 탑재에 유선 안정 팔천 헤르츠까지 지원하는 고스펙의 마우스이다 보니까 가격면에서 캐주얼 유저들은 부담이 있을 수 있는 금액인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알아서 사던지 말던지 하시고요. 다음 리뷰에서 만나요.